우리나라의 국토는 효율적인 이용을 위해 다양한 용도지역으로 나뉘어 관리됩니다. 그 중에서도 생산관리지역은 농업과 개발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토지를 활용하려는 이들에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농업을 보호하면서도 일부 개발이 가능하도록 허용된 이 지역은 법적 규제를 이해하고 접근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생산관리지역이란 무엇이며 어떤 개발이 가능한지, 그리고 투자 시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1. 생산관리지역이란? 생산관리지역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농업과 개발이 혼합된 지역을 의미합니다. 이곳은 농림지역과 도시지역 사이에 위치하는 중간지역으로 농업임업을 기본적으로 유지하면서도 일부 개발이 허용됩니다. 쉽게 말해 완전히 농업만을 위한 땅도 아니고 자유롭게 개발이 가능한 땅도 아닌 절충형 용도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산관리지역의 핵심 목적은 무분별한 도시 확장을 막고 농업 환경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발이 가능하긴 하지만 특정 규제를 따르며 허가를 받아야만 건축이 가능합니다. 2. 생산관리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 생산관리지역에서는 기본적으로 농업 관련 시설이 중심이지만 조건에 따라 일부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 지역에서 허용되는 대표적인 건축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농업임업 관련 시설, 농기계 보관소, 농산물 가공 공장, 창고 및 축사, 농업임업 연구소, 주거 및 상업시설 일부 가능, 농업인을 위한 단독주택, 일부 근린생활시설 편의점, 작은 카페 등, 태양광 발전시설 일정 요건 충족 시 가능. 하지만 공장, 대형 상업시설, 숙박업소 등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는 무분별한 개발을 막고 본래 목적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3. 생산관리지역의 건축 규제 꼭 알아야 할 사항. 생산관리지역은 도시지역이 아니므로 건축물의 규모와 형태에 제한이 많습니다. 토지를 매입하거나 개발하려는 경우 반드시 아래의 기준을 확인해야 합니다. 건폐율 및 용적률. 건폐율 20% 이하, 즉 전체 토지 면적의 20%까지만 건축 가능. 용적률 80% 이하, 즉 건축물의 총 바닥 면적의 대지 면적의 80%를 넘을 수 없음. 토지 이용 계획 확인 필수. 같은 생산관리지역이라도 각 지방자치단체의 세부 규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관할 시군구청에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을 발급받아 확인해야 합니다.
개발행위 허가 필요. 일정 규모 이상의 개발을 하려면 관할 지자체의 허가를 필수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허가 없이 개발하면 불법 건축물로 간주되어 이행강제금 부과 및 철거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4. 생산관리지역의 투자 가치 미래 가능성은? 최근 정부는 국토 균형 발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일부 생산관리지역을 개발 가능 지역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는 개발이 어려운 땅이라도 향후 도시 확장과 맞물려 개발이 가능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및 대도시 인근의 생산관리지역은 중장기적으로 도시개발지로 편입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토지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입한다면 도시 확장과 함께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생산관리지역이 개발 가능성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국가와 지자체의 정책 변화, 지역 내 인프라 확충 계획 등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5. 생산관리지역에서 주의해야 할 점. 생산관리지역은 농업 중심의 용도로 설정된 만큼 토지를 활용하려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아래의 사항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무조건 개발 가능한 땅이 아니다. 일부 개발이 가능하다고 해도 도시지역과 같은 자유로운 건축은 불가능합니다. 규제를 사전에 확인하지 않으면 원래 용도로밖에 사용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자체별 규제 차이가 크다. 같은 생산관리지역이라도 지자체에 따라 허용 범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지역에서는 허용되는 시설이 B지역에서는 금지될 수도 있습니다. 기반시설 부족, 상하수도, 전기, 도로 등의 인프라가 부족할 수 있어 추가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축을 하더라도 진입로 확보가 어려운 경우 건축 허가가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6. 결론, 생산관리지역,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생산관리지역은 농업을 보호하면서도 제한적인 개발을 허용하는 절충형 용도지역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개발이 아닌 장기적인 활용과 미래 도시 확장 가능성을 고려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핵심 요약. 농업과 개발이 공존하는 지역으로 일부 개발이 가능하지만 규제가 많음. 농업 및 임업 관련 시설 건축 가능. 일부 주거 상업 시설도 허용. 건폐율 20%, 용적률 80%로 개발 제한이 존재. 지자체별 규정 차이가 크므로 사전 확인 필수. 장기적으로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선별하여 신중한 투자 필요. 생산관리지역은 부동산 개발과 투자에 있어 중요한 고려 요소입니다. 어떤 지역이 개발 가능성이 높은지, 어떤 땅이 장기적으로 가치가 상승할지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부동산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